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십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고추장 담그는 법 알려드릴게요. 초보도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고춧가루는 한 근을 육백 그램 기준으로 해서 두 근이거든요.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고운 고춧가루입니다. 이렇게 고추장 만드는 거는 부드러운 고운 고춧가루라 해야 됩니다. 방앗간에 가시면 고추장 담을 거다면 이렇게 부드럽게 갈아주거든요. 참고로 태양쪽 고춧가루인데 국내산입니다. 강원도 평창 겁니다. 메주가루 오백 그램입니다. 한 근에 이백오십 그램 들어가거든요. 두 근이기 때문에 오백 그램이고요. 국산콩으로 만든 메주가루입니다. 조청이 필요합니다. 조청은 고춧가루 한 근 육백 그램 기준으로 해서 일 점 이 킬로그램 들어가거든요. 지금 두 근이기 때문에 이 점 사 킬로그램 들어가는데 저는 삼 킬로그램짜리 하나 샀거든요. 요거 가지고 조절하시면 됩니다. 요 조청에는 쌀하고 엿기름 들어간 걸 구입해 주세요. 엿기름이 들어가야지 효소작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고추장 간할 천일염 소금 필요합니다. 한 근에 육백 그램 기준으로 해서 이백 그램 들어가거든요. 지금 두 근이기 때문에 사백 그램하고 소주 이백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소주는 고추장 한 근 육백 그램에 백 밀리리터 들어가기 때문에 두 근이기 때문에 이백 그램, 이백 밀리리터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주걱하고 나무 주걱하고 도깨비 방망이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커피포트에 물 이 리터 펄펄 끓여서 한 김 식혀주세요. 커피포트에 물 이 리터 펄펄 끓여서 한 김 식혀줍니다. 뚜껑을 열고 한 김 식혀주세요. 조청 이 점 사 킬로그램를 부어줍니다. 고춧가루 두 근이기 때문에 한 근에 이백 그램 들어가거든요. 소금 요거 이백 그램이고요. 사백 그램 두 근이니까 사백 그램 넣어야 되는데 약간은 남겨주세요. 나중에 간 조절하시게 짜오면 안되니까 조금 남겨둡니다. 최종적으로 간 조절하시면 되거든요. 여기에 물 이 리터 끼린 걸 부어줍니다. 이 리터도 다 넣지 말고 약간 남겨주세요. 나중에 뻑뻑하면은 농도 조절하시면 되거든요. 물을 조금 남겨두시고 조청하고 소금을 녹여줍니다. 잘 녹여주세요.
한 김 식힌 물 가지고 이렇게 하면 빨리 녹습니다. 이렇게 녹여서 간을 한번 봅니다. 약간 간간해야지 고춧가루하고 메주가루 들어가면은 간이 맞아지거든요. 이렇게 먹어보시고 기호에 맞게끔 나중에 최종적으로 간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고춧가루 들어갈게요. 고운 고춧가루 두 근 일 점 이 킬로그램 들어갑니다. 메주가루 오백 그램 들어갑니다. 한 근에 이백오십 그램이니까 고춧가루 두 근이기 때문에 오백 그램 다 들어갑니다. 나무 주걱으로 살살 이렇게 저어줍니다. 최종적으로는 도깨비 방망이로 윙 하면은 덩어리 하나도 없어지거든요. 대충 섞어주세요. 도깨비 방망이로 하면 덩어리 하나도 안 없어지거든요. 여기에 골마지 방지용으로 소주 이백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도깨비 방망이로 이제 윙 돌려서 덩어리 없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굉장히 찰지게 잘 됐습니다. 부드럽게 덩어리 없이 잘 됐습니다. 이때 간을 보시고 기호에 맞게끔 소금 가지고 간 조절하시면 되고, 농도도 뻑뻑하다 싶으면 물 남겨둔 거 조금 넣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춧가루가 나중에 되면 좀 퍼지기 때문에 조금 뻑뻑할 것 같아서 저는 물을 조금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
자, 부산아지매표 초가담 고추장 완성입니다. 실온에 한낮을 정도 두면은 고추장이 푹 퍼지거든요. 그러면은 농도가 나타납니다. 뻑뻑하다 싶으면은 한 김 끓여놓은 물 가지고 농도 조절을 해주시고요. 한낮을 놔두고 난 뒤에 소독된 병에 항아리에 넣어 가지고 냉장 보관하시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찰지게 잘 됐습니다. 한낮을 주었다가 항아리에 옮겨 넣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소독된 항아리에 다 넣어주세요. 유리병 항아리 세 개 나왔습니다. 남은 고추장은 실리콘 주걱으로 싹 닦아서 처리해 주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맛있는 집고추장이었습니다. 사먹는 고추장은 색소하고 고춧가루가 몇 프로 안 들었대요. 거의 다 식품 첨가물이니까 집에서 꼭 이렇게 간단하게 담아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참 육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고춧가루 두 근 해가지고 육 킬로그램입니다. 고추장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